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네, 그러기엔 리퍼 때문에. 그러잖아.
공격 시작까지 30초.
애매한데.
아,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리퍼는 근데 뭐 한 방 믿고 하는 캐릭이라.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벌써 흔들러 갔어요? 맥크리 짤.
나이스. 2층에 솔저. 파라시 2층에 아나.
아, 나 쟤야. 자리야 개핀데, 자리야 개핀데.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컷.
아, 나이스, 아나 짤.
아, 자리야.
2층에 메르시.
아이고.
나와야지, 나와야지. 힐이 안 돼, 힐이 안 돼.
안 좋아.
공격력 증가. 치유의 물결 가동.
아나랑 뭐 없지? 아나랑 맥크리 없지. 아, 자리야 개핀데. 라인 좀 거기서 좀 빼네. 좀 버텨봐야 내가 지금 들어갈게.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낙하.
지원이 필요해요. 공격력 증폭.
아유, 빠졌다.
저는, 아이, 벽.
아, 이걸 왜 빠져.
빠질게요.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아니야, 너무 빨개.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맥크리 왼쪽 방에.
제가 지원해드리죠.
아, 공방.
당신의
메르시부터,
맥크리 짤,
능력이
메르시.
들어갈 준비.
최고조에 달했.
아, 산다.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깼어, 깼어, 깼어.
오케이, 이겨.
메르시부터. 메르시 오른쪽에 있을걸?
아나 짤, 아나 짤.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메르시 오른쪽에 있어요, 방 안에. 에이.
부활, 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 씨, 안 돼. 아, 나는 부활 안 됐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난 못 살았다.
나이스.
내가 살아야 돼.
아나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을
뒤에 솔저 제가 볼게요.
강화 중.
없어, 없어. 빠져야겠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인 컷.
아, 솔저를 못 잡네.
제가 함께합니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팀 솔저, 솔저 메르시.
오케이, 방벽 빠졌다, 방벽 빠졌다. 맥크리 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화물을 지켜요.
나이스 리퍼.
보호해주세요.
짤.
제가 왔어요.
솔저
나이스, 나이스. 다 잘랐네.
나 믿고 하면
당신의
라인.
된다니까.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솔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조질 뻔했다.
시스템 정상 작동. 공격력 증폭.
솔저 컷.
절 믿으세요.
나 피 못 쓰나? 오케이, 오지 마요.
의사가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솔저를 잘라놨으니까 2층 먹을 거 있나? 2층 먹고 싸우면 돼.
공격받고 있어요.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디바, 인스턴 케어 됐나요? 나이스.
메르시 이거 잡아야지, 메르시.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나 잔다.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나이스.
자리야 개피.
치유의 물결, 가동.
메르시 왼쪽 2층.
아이고, 아이고, 씨발, 뭐야, 이거.
메르시 왼쪽 2층 하나 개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제가 왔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4명, 4명. 바꿔서 4명 아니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원래 3명이었어.
나 넘어왔어요. 말만 해줘. 궁술 각만 재줘요. 아, 솔저 올라왔다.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죽어, 죽어. 메르시가 부활하게. 아니다, 쓰지마, 쓰지마.
아, 간판에 가는 거야? 오, 씨. 와, 죽을 뻔했네.
하, 빨리 회복됐네요.
나 힐 줘.
오른쪽에 많다. 아. 우리도 라인 하나 주면 안 될까요?
돌격하면 내가 지원한.
내가 뒤를 이렇게 좀 돌기가 힘든데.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저기 메르시 있다, 저.
아, 나 뒤로 돌아가야겠다.
뭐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막았네. 다 못 막았나 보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어, 다 잘랐다.
영웅이여, 가세요. 일어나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아, 궁 못 썼다.
나 피줘.
궁을 못 썼어.
리퍼 피줘. 방벽 깬다.
적이 절 공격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절 믿으세요.
라인 잡아.
화물이 곧
공격력 증가.
어, 씨발, 너무 아픈데? 아, 죽겠네.
발키리 슈트 가동.
아나 개피. 아나 짤.
무조건 디바부터 터쳐야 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궁 채워서 밀면 될 것 같아, 그냥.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강화 중.
디바 궁 쳐서 퍼질 때, 그때 흩어진 거 물어야 돼.
의사가 필요한가요?
들어갈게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저기 2층에서 기다리는
라인 왼쪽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떨어졌다.
윈스 힐 주기 힘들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높게 뛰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맥크리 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라인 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 피줘, 나 피줘, 나 피줘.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야, 아나 개피.
준비됐어요.
디바 재웠어. 아.
잡아야지, 이거.
오케이, 맥크리 짤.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나 피줘.
영웅이요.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장전, 장전, 정말.
어디가 제가 함께함.
솔저 잘. 아, 죽겠네.
아이고. 우리 부활 있다.
라인 개피.
나이스.
메르시 개피.
남은 시간 30초.
나이스.
종료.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아, 나 이거 헤드셋이 안 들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아나님 마이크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아, 마이크 되는데 이건 안 돼.
뭔가 찌직찌직거리는 거.
하고 싶은 거야.
아, 뭐야.
남는 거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상대 한명 나갔다.
생긴 거겠죠? 네. 살짝 기대는 해보겠습니다.
살짝.
적의 공격까지 30초.
넌 안 돼, 이거. 된다고? 여기서? 이길래?
왜 내가 막고 있어서 못 올라오는
아, 그래?
4, 3, 2, 1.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도와주세요.
디바 2층 파르시 나왔어요, 파르시.
치료해주세요.
빨리 나왔네.
내 위치 보이죠?
파라 여기 있다. 파라 올라왔어. 안 왔다.
야, 뒤치기 말해줘요. 자, 딱 대줘봐.
치유의 물결, 가동.
겐지 있다. 근데 다 여기 올라왔다.
은지 왼쪽.
메르시만 따면 돼? 파르시야, 근데?
아직 한 명 안 들어왔다. 저기 뭐야.
뭐야.
메르시 짤.
아,
우리 솔저 죽었네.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메르시 잘랐다, 메르시 잘랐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공격받고 있어요.
디바 지웠어. 아나 필.
뒤로.
나 잠들었다.
파라 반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다 내려와. 아나 짤.
라인, 라인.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한탄 막았다.
여기 지하에 냅두고 2층에서 막으면 돼요.
잠깐만. 근데 좀 힘들지 않아, 당해줘서?
아나 너무 앞이다. 더 뒤로 가요, 아나는.
상대 겐지, 파라, 뭐, 디바 있다건데.
아, 잠깐만. 내가, 아, 솔저 있잖아, 지금.
파라 뛰었다.
앞에 차 막아야 될 거야.
공격력 증폭.
막아야 될 것 같아.
네, 비비.
디바 밀고 온다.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안 할게요.
되었다. 디바 지웠다.
공격받고 있어요.
겐지는 잡으러 가야겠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2층에 디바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왔어요.
아나 지웠어. 차 옆에 아나.
겐지 짤.
의사가 필요한가요?
바로 짤.
아, 나이스.
저기, 아나 저기 반피인데?
어디에. 아이고.
차.
아, 하세요.
아나 잡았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잡을 디바가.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디바 개피. 이거 잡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자, 저거 조져야지.
위에 어디 갔어?
파라 정면.
절 믿으세요.
정면인데? 오케이. 로브 그랩 받자.
공격받고 있어요.
로브 그랩 뺐어. 자리야 방벽 너무 막 주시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거 나왔네. 아니.
당신의 능력이
어이구.
로드 반피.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안 된다.
한대 짤.
치유의 물결, 가동.
파라, 파라 위쪽에 파라.
강화 중.
정면에 로드.
디바 컷.
그래, 빠졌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 안 보여.
네. 네.
아이고, 씨발.
의사가 필요한가요?
2층에 디바.
응.
공격력 증폭.
디바 개피 빠졌고.
또 10초 남았을 때 공 쓰면
디바 오른쪽 위에 개피. 죽는다.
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나이스.
디바 개피 짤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엔드 개피. 아, 나 꼴렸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궁 쓰고 싶은데. 살려줘요, 그냥.
남은 시간 10초.
나 궁 쓰고 살려줘요, 그냥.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살려줘, 살려, 살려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
강화 중.
벤치 컷.
제가 곁에 있어요.
잡을 거 없어? 나 궁 썼는데?
보통 메르시 필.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경기 종료. 최종 점수 3대 0.
나가, 원동아.
승리.
아, 나야?
최고의 플레이.
목표를 포착했다.
2명 동시 처치.
독이다 시간.